브랜드제로는 여러분들의 식탁을 지켜드리고자 대한민국에서 8290km 떨어진 머나먼 곳 호주, 그곳에서 브랜드제로는 대자연에서 자란 건강한 소들을 만났습니다. 건강한 소 한 마리당 0.64% 이하로 나온다는 등심추리를 얻고자 호주로 온 브랜드제로는 많은 소들 중에서 GF 등급의 소들만 다시 엄선했습니다. 한 GF 등급의 소와 인터뷰해보겠습니다.
헤, 안녕하세요. 한국 친구 여러분들, 전 누렁이라고 해요. 곧 여러분들을 만나러 제가 찾아갈.
맛 좋은 GF 등급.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단짠단짠 비법 소스를 버무려 알싸한 살아있는 마늘향이 일품인 브랜드제로 등심추리. 필요한 건 브랜드제로에서 등심추리를 지금 바로 주문해서 집에서 간단하게 조리하는 것뿐. 오늘 집에서 등심추리 한 판 어떠세요? 배부른 고기 용량 한 팩에 400g. 사랑하는 가족과 맛있게 드세요. 브랜드제로 등심추리. 지금 네이버에서 브랜드제로를 검색해서 등심추리를 구매해주세요.